안녕하세요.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. 인권 공감 축제 휠더월드가 드디어 십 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. 우후! 휠더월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존엄한 존재라는 걸 잊지 않으셨나요? 다르다고 해서, 소수라고 해서 외롭지 않나요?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이 축제에 담겨져 있습니다. 앞으로 쭉 이어질 우리의 인권축제 휠더월드, 다 같이 휠더월드 함께해요 하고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! 휠더월드 함께해요!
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수 김소유입니다. 올해로 인권 공감 축제 휠더월드가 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. 와, 진짜 축하드려요. 이천십오 년 장애와 비장애, 남녀노소 국적과 배경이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모두가 존엄하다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 시작한 휠더월드, 그 발걸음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새 십 년의 역사를 가진 영등포의 대표 인권 축제가 되었습니다. 어, 이 축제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다르다는 이유로 소외되지 말자, 소수라고 차별받지 말자, 모두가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자입니다. 저도 이 메시지에 정말 깊이 공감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그렇죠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금요일 영등포공원에서 서로의 존엄을 확인하고 누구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십 주년 휠더월드 모두 함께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